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마트 앞에 세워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앞에 차가 많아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좌회전해서 역 앞에 바로 세워드릴까요? 예.
아닌가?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니야, 근데 나 모르겠다.
예.
내가 고개를 안 들어가지고 어떤 상황을 말했지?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출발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죠?
근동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 앞쪽에 세워드릴까요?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육천에 출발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여기 세워드릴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타라 타라.
어서오세요. 예.
사장님, 저쪽 시차시장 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사장님, 요 앞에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요?
예, 예.
예.
저가에 가서 또 세우기는 또 불편하시니까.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일단, 어.
네, 계속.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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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십니까?
잠시만요. 명륜로 이십육 길 육십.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차 안 먹어도 돼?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택시 그냥 막
승인 요청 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서당골이요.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서당골.
서당골요.
저 여기 좀 세워주세요.
여기요.
네네. 잠시만요.
잠깐만요. 앞에 좀 바꿀게요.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가세요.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영남대학교 병원 정문 쪽으로 가주세요.
예. 예.
아, 예쁘죠? 그니까 사랑해. 뭐 저기 정문 앞에요.
바로 정문 앞에요.
네네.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받아와. 응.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심하세요.
예.
아이고.
와, 칠성동이 어디고? 일 점 칠 킬로미터. 아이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 가십니까?
네, 주소로 알려드릴게요.
예, 예.
달서구 와룡로
예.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이거 세워주십시오.
여기서 해드리면 됩니까?
예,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여기서 해야 될까요?
목적지에
영수증 주세요.
예, 수정요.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뭐고?
안녕하십니까? 예.
쇼핑월드.
예?
쇼핑월드.
제대로 못 들어갔.
쇼핑월드.
아, 쇼핑월드요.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카드.
예, 예.
이거 카드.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호출하신 거 맞죠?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어, 잠깐만요. 내비가 잡지를 못해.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
저 동성로 쪽 청라언덕 조금 더.
아, 예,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돈.
자동결제도 호출하셨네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냥 내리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네, 주세요.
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돌아가겠습니다.
욕을 개 많이 했어.
여기 세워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에헤, 뭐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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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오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여기 근처 세워드릴게요.
네.
예, 저기 앞쪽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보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안전운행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 방향, 그 공항 근처 갈 일 없다.
안녕하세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요 오른쪽에 아파트 입구 있는데 세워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여기 세워드릴까요?
예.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잤지?
예? 예, 좀 주무셨는데.
어.
아, 잘 일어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도착할 때 다 되겠다. 계시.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어디 가십니까?
요 서대요, 서대구역 화산파크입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예, 여기서 세워, 세워.
여기요?
예.
예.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예, 됐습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신호가 바뀌어가지고.
예.
예.
다시 갑시다.
예?
다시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달서교회요.
다시 모습하는
계속 갈까요?
요새주세요.
여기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아니, 좀 가까이 가세요.
예.
예, 유턴 좀 해주세요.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요.
유턴해가 조금 올라갈까요?
군약국 가주세요.
군의약공예.
예. 예, 여기 세우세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미안하다. 일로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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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안녕하세요.
빨리 타라.
어디로 가십니까?
일단 성광우방 가주세요.
예?
성광우방 가주세요.
성광우방요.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누가 봐도 안 괜찮아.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어려워.
승인 요청 중입니다.
아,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못하겠어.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으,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오세요. 어디로 가십니까?
팔십삼 먼저.
대명역 일 번 출구 쪽으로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대명역요. 예.
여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어디고 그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지금 계대로 잡혀있죠.
어, 예, 주소로 잡혀야겠어요. 제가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 서구청 갔다가 그쪽으로 가.
서구청 갔다가요.
예.
예. 여기 세워드릴까요? 손님. 손님.
네.
예. 여기 맞습니까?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내리시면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여기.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요.
예, 어서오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뒤에 여자친구가 인증 좀 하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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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그쪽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여기 편의점 앞에 말이죠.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저, 가까운 데 가도 되지?
예, 예.
저, 저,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에스케이 주유소 아시지? 사인앱에 가기 전에.
예, 예.
예, 그, 그 골목을 우회전 해주세요.
아, 예. 여기 말입니까?
예, 예.
예.
아, 개새끼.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얼마 안 되겠다. 얼마지?
사천팔백 원입니다.
굴 좀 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십시오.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어서오세요.
선생님, 저, 저 우회전 해주세요.
예. 예.
저 안내 주세요.
예, 예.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네, 여기 내리시면 돼요.
여기 내려드릴까요?
여기 계세요. 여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수고하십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저 위에 편의점 앞에 세야 돼요.
예, 여기 말이죠.
예.
예.
어, 고마워요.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이십. 따봉. 어. 대강 누가 제일 빠르노? 안녕하세요.
죽전성당이요.
죽전성당역 죽전초등학교.
죽전초등학교요.
여기서 직진하면 됩니까?
네, 직진해서 일 분 돼지국밥 골목으로 들어가 주세요.
예.
여기 좀.
예. 사천 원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승인 요청 중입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